여기는 전북 전주 새만금 횟집이고요. 야, 진짜 맛있겠다.
전주가 엄청 추워서 이렇게 목소리를 하지 않으면 얼어 죽습니다.
아, 일부러 얼굴 노출을 좀 적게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아, 돔만 단일 메뉴요? 와, 이 돔 진짜 좋다야. 이게 홍합인데, 홍합인 것처럼 해서 나오는 건데요. 일반적으로는 홍합탕이라고 해요. 여기는, 아, 우리가 막회 먹을 때 주는 또,
회는 뭐니 뭐니 해도 와사비가 생명입니다.
와사비가 생명이고.
있는 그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네. 신선해?
코 안 맵네.
탱글탱글.
탱글탱글하다.
식감이 아주 좋은데?
이런 횟집이 있는 줄 몰랐네. 소 작가님도 한번,
와사비를 발라줘야 돼요.
와사비를 발라주고.
쌤처럼.
막회식. 뭐든지 다 맛있다고 하는 우리 <laughs> 작가님. 착한 사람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걸 먹지 않으면 정말 이번 생에 망한 거예요.
망한 거야? 아, 그러면 전주 오면 무조건 이 집 와야 돼.
안 와도 되는데 안 오면 자기 손해죠.
가격도 너무 착하다. 지금 대짜가 75,000원이면,
그죠?
겨울에 무조건 한 번 와서 먹을 만한 집. 봄이 제일 제철이 겨울철이니까.
여기는 도미만, 돔만 지금 단일 품목으로 팔고 있어요. 뭐는 뭐래도 이게 껍질이 맛있잖아요. 괜찮네.
두께가 딱 좋아. 회 이렇게 썰어줘야 돼.
양파 초무침이 정말로 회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
양파 아니고 양배추인데요.
양배추예요, 양배추.
<laughs> 정말 식감이 좋아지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Congratulations. 네, 산타몽.
딱 좋아. 오, 맛있겠다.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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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자, 소 작가님 어때요? 매워?
코가 확 뚫리고 너무 좋네.
야, 고기가 또 나오네. 전어가 큰 거 같은 느낌인데 도대체 이런 고기가 있나 싶을 정도로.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이게 뭐지? 자, 맞춰보시죠. 자,
아니, 어로 끝나는 고기가 그렇게 흔치가 않거든.
어짜로 끓입니다. 힌트 하나 드릴게요.
네.
색깔이 들어가, 색깔.
청어!
딩동댕!
맞아, 맞아.
<laughs> 딩동댕, 딩동댕.
청어에서 청어. 청어에서 이거 빠질 수 없는, 제일 제일 먼저 먹어야 되는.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뭐라고?
야, 와사비 장난.
행운아입니다, 행운아.
오!
아, 취향이 또 그거네.
청어 내장이 겨울에는 최고야.
아우.
오!
와, 진짜 맛있네. 송어 내장 딱 좋아.
야, 이거 먹으려고
아주 좋아. 완전 좋아.
자, 완전 좋아.
딱 좋아.